이래 행사할 때마다 이렇게 군수 이 인사라는 게 참 하여튼 어색합니다. <laughs> 여기 계신 우리 여성분들은 우리 김강민 씨 빼고는 다 이 패션을 선도하시는 분들만 다 왔습니다. 너무 멋집니다. 우리 김강민 씨도 좀 옷에 좀 신경 좀 써주시고. <laughs> 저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 주민생활과장, 최숙과장이 학교 다닐 때 개근상도 못 받아봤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보건복지부 장관상도 받고 상금도 이천만 원씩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우리 최숙 과장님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. 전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계셔서 고성 국민들은 행복하다 생각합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 다하고 고성군의 복지가 경남을 넘어서 대한민국에서 선도적으로 모범적인 고성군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